네, 우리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때에 있어야 할 사건에 대해서 정확히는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총 성경에서는 이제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만은 오늘 본문에서는 그 중에 4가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은 본문들을 우리가 이해할 때 이 역사적인 그 실제로 있었던 일과 또 그 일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우리에게 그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역사적인 건지 아니면 앞으로 있다는 것인지 조금 헷갈리실 때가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또 어떤 말씀들을 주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14절에 보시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이 서지 못할 곳, 바로 성전을 가리키죠. 성전에 선 것을 봤다는 겁니다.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그래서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곳, 성전에 선 것이 이미 이 다니엘서를 포함해서 유대 묵시문학이라든지 이런 곳에 여러 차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보통 그 기원전 167년경에 있었던 뭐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 4세가 그 제우스 신상을 그곳에 이제 그 군사력으로 밀고 들어와서 거기에 제우스 신상을 세웠습니다. 성전에. 그리고 그곳에 이방 제단을 세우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하나님께서 또 금하시는 그 돼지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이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 멸망에 가증한 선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 그 이야기를 이 처음에 사람들이 들으면 모두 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BC 63년에 이제 폼페이 장군이 또 역시 지성소로 군사력을 동원해서 유대 땅을 점령하면서 이 성전에 들어와서 성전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곳인 지성소에 들어갔던 일이 또 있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역사적인 사실들이죠.
그리고 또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 이것을 이제 유대인들이 떠올리면 또 AD 26년에서 27년에 칼리굴라 황제가 이곳에다가 자신의 동상을 세워서 자신을 신격화하려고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너무나 거센 유대인들의 저항 때문에 실제로 이제 성공하지는 못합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성전 안에서 벌어진 그 열심당, 셀롯당이라고 하는 그들의 어떤 만행들, 이런 일들이 계속 있었는데요. 이때 우리 이제 이런 시기들을 계속 보내면서 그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실제로 하셨던 이 말씀을 이제 들었고 그 중에 예수님을 믿게 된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느냐? 우리 예수님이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오늘 이제 명령형이 도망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망을 갑니다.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지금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저 성전에 지금 세워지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제 확인하고 그리고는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무엇을 가지러 가지도 않고 그 성으로, 그 성에 애착을 두지도 않고 롯의 처처럼 돌아보지도 않고 과감하게 그 성을 버리고 떠나서 그 지금의 요르단에 이제 펠라라고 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그 지역으로 많이 이주해 갑니다. 그 기독교인들이 그래서 많이 살아요. 그러면서 이 나중에 기독교인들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주류 세력을 이루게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기독교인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이 도망을 갑니다. 가장 유명한 사건은 그 역사적으로 우리가 많이 들으셨던 AD 70년에 디도 장군이 나중에 황제가 되시죠. 티투스 황제가 되는데 이때 예루살렘이 포위되고 이제 그 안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뭐 죽임을 당하는데, 그때도 역시 그 성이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을 보고 기독교인들은 빨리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병법 중에 하나, 도망을 가셔야 됩니다. 도망을. 그래서 이 도망가는 게, 도망을 가서 우리의 생명을 부지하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어찌하든지 신앙을 유지하며 사는 것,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 권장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명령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신앙을 지키면서 이 땅에서 신앙인으로 살아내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서 하는 주된 사역이 뭐냐? 그곳에서 살아내는 겁니다. 이 살아내는 것이 어려운 거거든요. 거기서 계속해서 그 현지인들하고 살면서 기독교적인 토양이 아닌 그곳에서 저는 기독교인입니다를 이제 알려주면서 도대체 기독교인은 어떻게 사는 곳일까? 사람들이 지켜볼 거 아닙니까? 그때 기독교인의 삶의 모습이, 아, 역시 세상의 어떤 삶의 모습과 우리가 믿는 어떤 신앙의 어떤 모습과는 너무나 뭔가 다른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보면서, 그러면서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한 몇 년 전에 우리 그 일본에 그 단기 선교를 갔을 때, 그때 이제 선교사님 안내로 거기서 이제 선교 활동도 하고 하다가 그 일본의 그 기독교인들이 모여 살았다고 하는 조그만 마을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일본이 그렇게 일찍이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기독교가 또 선교사님들이 그렇게도 많이 들어와서, 그리고 또 초기에 기독교인이 그렇게 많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우상이 판치고 선교지가 되고 기독교인이 거의 남아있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었는가? 이 초기의 기독교인들이 다 잡혀가지고 죽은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그 씨가 <laughs> 말려가지고 거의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어찌하든지 어디든지 산이든지 어디든지 도망가서 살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살고 있어야, 그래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생명을 통해서 또 그 다음 세기를 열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살아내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의 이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선교요, 이것이 순교입니다. 이렇게 살아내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그 로마의 그 지하로 숨어들어서 살아냈던 사람들, 네, 카타콤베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저 터키 쪽으로 가면은 그때도 역시 로마의 그 박해를 피해서 살아내셨던 지하로 데려가서 그 햇빛을 영원히 보지 않고 살리라. 그거 어마어마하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 데린쿠유라고 하는 곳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내려가서 사는 거예요. 막 몇백 년을 사는 거예요. 몇 세대를 거쳐서 야, 거기서 어떻게 도대체 햇빛도 안 보고 사냐. 그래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통로에 그 햇빛이 좀 들어오는 곳, 그곳에서 이제 조금씩 이 광합성을 해가면서, 그러면서 음식은 화장실을 거의 안 갈 정도로 그냥 그걸 먹어가면서 조금씩만 먹어가면서 그 생명을 유지하며 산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그 지하에 숨어들어서 살던 기독교인들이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는 이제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면서 전 세계로 복음을 증거하는 그 세기를 연 그 힘이 어디 있느냐? 바로 그 어렵고 힘든 시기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선 것을 볼 때마다 이 최소한의 것으로 끝까지 이 자신들의 어떤 생명을 보존하면서 살아냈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바로 이와 같은 신앙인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바로 이때 바로 이 멸망에 가증한 선 것, 이것이요. 우리 예수님께서 26절에 보시면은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을 가지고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때가 오죠. 예수님이 오십니다. 오시는데 그 믿음을 분명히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첫 번째로 있는 일이 뭐냐? 바로 이 적그리스도의 출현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거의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는가 하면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에 나오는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의 출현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을 제가 읽어드려 보면요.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네, 그래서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이 일은 궁극적으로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의 출현으로 모든 것이 귀결되고 우리의 어떤 마지막 때에, 그래서 이 글을 읽었던 초기의 기독교인들은 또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신상을 세우려고 하거나 또는 그곳에 무언가를 감행했던 그 지도자들을 대다수 적그리스도로 본 겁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말한 적그리스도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적그리스도라고 여겨지기만 하면은 도망가서 생명을 유지하면서 살다가 또 사라지면은 내려오기도 하고요. 뭐 이렇게 이제 됐던 것이죠. 그래서요, 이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관련해서 우리 예수님이 또 이 관련된 말씀을 21절, 22절에 해주시는데요. 우리 21절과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서 이제 그리스도를 자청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최근에는 이제 그 기독교의 어떤 이단으로 분류되는 분들 중에 그 자칭사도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위 나사도라고 불립니다. 나사도. 나는 사도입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면 나는 사도입니다. 그래서 나사도 그룹이 있는데, 이런 그룹들이 지나가면서 나 그리스도 그룹이 이제 들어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 우리 많은 이단들이 전부 나 그리스도 아닙니까? 내가 바로 다시 오실 메시아요 그리스도다, 재림 예수다 라고 하면서 자신을 자칭 이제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네, 역시 명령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믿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세기에는 우리가 이 참 목회자나 선교사님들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또 굉장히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데, 마지막 때에는 믿지 말라는 겁니다. 항상 두드려보고 항상 점검하고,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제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기 때문에 늘 조심하고 늘 가르침에 주의하면서 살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너무나 많은 그 교훈들을 받을 수 있고 또 말씀들을 들을 수가 있는 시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옳은 건지 그른 건지 분별함이 없이 그냥 듣기 좋은 어떤 것으로 신앙이 흘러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은 합니다만은 어디나 같습니다. 뭐 여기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요, 뭐 시골이나 뭐 어디나 외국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추구하고 듣는 그 내용이나 방송들이 각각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취향과 그 원함에 따라 그런 것들로 이렇게 신앙이 채워지는 거지. 옛날에는 우리 무조건 목사님 말씀 외에는 뭐 들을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보고 말씀, 그 목사님에게 말씀을 듣고 하다 보니까 이게 거의 비슷한데, 요즘은 이제 워낙 이게 다양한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시대가 될 때 뭐 하라고요? 조심하고 믿지 말라는 겁니다. 항상 두드려보고 이것이 성경의 말씀과 일치하는가, 성경의 전체 가르침과 맞는 것인가, 혹시나 나를 미혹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심하면서 사는 것이 마지막 때에 지혜롭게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또 이제 두 번째로는 큰 환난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도망하거나 할 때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날에는 17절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요. 이것은 우리 전쟁 때나 또 어려운 시기에는 항상 이렇게 이제 출산과 어린아이 그리고 여성들에게 큰 어려움이 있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구절들도 이단들이 굉장히 어렵게 해석을 해요. 다 설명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런데 이 맥락에서 이 구절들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난이 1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네, 그래서 이 환난이 굉장히 어려운 환난인데요. 그 세기마다 그런 일이 있었을 때마다 이 어려움이 굉장한 어려움이라는 것을 표현해주는 표현이 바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근데 사실 우리가 노아의 홍수라든지 뭐 이런 어마어마한 그런 대심판이나 어려움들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그 외에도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당하고 있는 환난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역사적인 일이라는 것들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이제 표현들이 지금 읽으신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에는 굉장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마 인생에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어려운 시기를 겪으시는 성도님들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기 전에 우리 인생에서 어떤 면에서는 있어야 할 일들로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려움 시기를 대비하고 또 어려운 시기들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어떠세요? 내가 원하거나 원치 않거나 어떤 이유와 환경과 사건에서 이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또 감내해야 되는 시기가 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또 이런 날이 올 때, 이런 날이 또 오기 전에 어떻게 하라고 하셔요? 우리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네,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의 명령형은 세 개 있습니다. 항상 이게 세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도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믿지 말라는 21절의 말씀이 있고요. 그 다음 18절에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피할 길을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야, 이제 이 막다른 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야, 그런 어려움, 큰 어려움 속에서 정말 어떻게 살 수 있는가? 그래서 뭐 대공황이 오고요. 또 전 세계의 그 팬데믹 같은 그런 전염병이 창궐하던 시대가 있어서 많은 뭐 유럽의 4분의 1이 죽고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고 대지진에 전쟁에 뭐 끔찍한 일들이 너무 많은데요. 그런데 살아있는 분들이 있죠. 도대체 그분들은 어떻게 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기도하는 분들에게는 그 모든 곳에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예수님께서 그걸 약속하고 계세요. 그래서 20절에요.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만큼만 그래서 야, 이젠 나도 버틸 수 없나 보다 하는 그때 해가 뜨고요, 구름이 걷히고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폭풍이 지나가고 맑은 하늘이 보이는 겁니다.
지금 어렵고 힘드시더라도 정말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기도 가운데 인내하며 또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 앞에 나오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환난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제 24절, 25절에는 표적과 기사, 그래서 전쟁, 기근, 지진, 이런 이제 우주적인 재난, 이런 일들이 또 역시 있는 세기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27절에 네, 이방인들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땅끝에서부터 사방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있는 네 번째가 되고요. 한 가지가 소개가 되고 있지 않은데 제가 말씀드려보면 그 이스라엘의 회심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께로 돌아오는 로마서의 내용이 됩니다. 로마서 11장, 뭐 여러 군데 있지만요, 성경에 그 중에 11장 25절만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러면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이 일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죠. 그래서 자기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애통해하던 사도 바울이 이 말씀들을 쭉 묵상하고 그러면서 이 신비를 깨달은 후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찬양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여하며. 그래서 우리가 교회적으로도 또 그 땅끝 선교, 바로 이스라엘의 마지막 세기에 유대인들이 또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는 이 어떤 집단적 회심, 또 그 민족의 어떤 회심, 또 우리 주께 돌아오는 그 일에 또 역시 관심을 갖고 또 기도하고 또 후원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아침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큰 은혜, 정말 이 세기에 내게 맡겨주신 이 오늘 주신 명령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또 기도하시면서 우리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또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이렇게 사는 것이 지혜 있다, 저렇게 사는 것이 옳다, 또 앞으로 세계는 어떻게 되어간다 라고 말할 때 우리 예수님은 내가 반드시 온다고 약속하시고 말씀하시고 예수님 오심의 때에 일어날 일들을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또 염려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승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오늘도 기도하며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시옵시고 하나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